안녕하십니까. 주식홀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여러분 주식하기 참 힘드시죠? 좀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있습니다. 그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리죠. 복잡한 이론이 일체 필요 없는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여러분들 흔히 먼저 주식을 할 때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정보를 분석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법, 수많은 정보를 가지고 분석해서 예측을 합니다. 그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꾸세요. 바꾸면 쉬워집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정보 예측 투자를 큰손 대응 투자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이 주식시장에는 정보가 빠르고 돈이 많은 큰손 선도 세력이 먼저 리딩해 나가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큰손 움직임을 포착해서 대응 매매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자, 이렇게 파워 분석법을 하면은 지금까지 골머리 앓았던 이 수많은 정보들 싹 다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뭐를 기반으로 하는가? 바로 주식시장에서 변하지 않는 세 가지 법칙. 첫째, 힘센 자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정보 빠르고 돈 많은 큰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가가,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한다. 어때요? 일, 이, 삼 번 이해하기 쉽죠? 요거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종목 선정 방법, 매수, 매도 기준, 이 판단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걸 어디에서 익히는가? 바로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서 먼저 입문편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 이게 긴가 민가 이거 유료로 하려니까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워 분석 미니 체험을 할 수 있는 어, 예, 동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요거 보는 거 삼만 원 밖에 안 됩니다. 아, 저렴하게 여러분들, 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어 있으니까 먼저 내용이 이렇습니다. 상한가 삼십 개 종목 사전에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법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종목 쉽게 찾기 요령, 어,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 세 번째, 큰손 물량 매집 여섯 가지 패턴, 예, 그리고 사례를 함께, 예, 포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 제일 위험한 게 여러분 주가 조작에 걸려가지고 하한가 이런 거 겁나죠. 요걸 사전에 빠져나오는 방법. 예, 그리고 다섯 번째, 매수 매도 훈련 방송, 에, 매매 훈련 방송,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훈련에, 에, 사고 팔고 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도로 연수 받듯이 요거 한 시간 정도 실제 체험할 수 있도록, 어, 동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부담 없이 여러분도 뭔가 주식을 잘하고 싶죠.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 징검다리, 요 파워분석 미니 체험을 꼭 한번 해보시고, 어, 바로 성공하는 프로가 되시기 바랍니다.